Happy birthday to you. 예!
야, 이거는 케이크 하나 사러 갈래?
그럴까? 근데 그리고 대망의 이거 자, 아주 놀랍니다.
뭐야?
이거. 짜잔!
얘 다 풀면은 길어지는 거야?
짜잔! 빨리 공개해 여기.
너무 예쁘다.
나가려고 했다. 그치 이거
트리 만들어 볼래 지금?
저기도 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
어, 해보자.
아, 근데 잘 못하는데? 오! 어디로 가? 청소기가 세 개나 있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응. 근데 그걸 조금 더 바운스를 약해.
뭐라 그랬지? 무당집이냐고. <laughs> 왜 그러는데 뭐 걸어다니면.
왜 예쁜데?
아! 왜? 손 잘랐어?
어, 어,
아! 어떡해. 혼자 난리 피다. 어떻게 좀.
어, 아, 펴지 마.
밴드 줄까 밴드?
아, 이거 개 아프겠다. 이거 피지도 못하고. 아, 어떡해? 이런 적은 또 처음.
아우 아우 배 아파.
아, 야, 나 너무 걱정돼. 이거 이제 이렇게 못해. 걱정돼. 이거 이제 이렇게 못해.
는 손으로 가위를 잘랐다.
야, 이거
아, 뭔 소리야. 가위로 손을 잘.
가위로 손을 자른 거지. 이거 어떻게 붙여? 그냥 이렇게 붙여?
<laughs> 자르기도 애매한 거 잘랐네.
이거 가위로 하는데 가... 가위로 손 자른 건 처음이야.
너무 급하게 한다 했어. 자, 자, 다시 시작.
어? 그 들어오면
다라다란딴 다라다란. 안녕.
야, 놀랄만한 걸 준비했어.
맛있는 냄새 나. 아니, 맛없는 냄새 나. 안녕.
안녕하세요.
와, 안경 안 보여.
그 가방이랑 옷은 여기서 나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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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영이가 케이크 사왔다.
진짜? 풍선을 같이 해놓자. 아니, 아빠 친구 거.
<laughs> 색깔이 이거, 이거밖에 없어.
뭐야? 감사합니다.
근데 괜찮은데?
우와. 어? 야, 왜 독일어가 써있냐?
왜 저래?
Guten Morgen viel Glück. 야, 이거 봐.
같이 불자.
아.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이십 살.
<laughs>
야, 우리 이제 이 년 뒤면 스무 살임. 에이틴 돌아오지 않아.
에이틴? 아, 그렇네. 저 잠옷 입고 나옵시다.
네.
파티를 시작합시다. 예!
음식 세팅을 좀 해주세요. 이거
오케이, let's start.
뭔가 뭔가 부족한데?
그 찐따들의 모임.
이거 이거 불어. 야, 니만 찐따야, 미안한데.
맞아, 맛진짜야.
맛찐따야.
오랜만이야.
역시 맛찐따. 아, 너무 좋다.
오!
왔다, 왔다.
오!
맞췄다. 아, 씨발, 핵인 줄 알았네.
아, 오늘 운이 안 좋아. 잘못 들었어요.
내가 해볼게.
예!
해볼게. 아, 이거 이상하네.
일단
그냥 동영상이야, 동영상.
네.
하나, 둘, 셋.
왜 깜빡이야? 이 시국에? 깜빠이.
깜빠이.
친일파냐?
깜빠이.
아, 마셔.
맛있겠다.
드디어 no. 크리스피 크림.
오, 냄새 진짜 좋아.
야, 너무 달아 이거.
먹지 마세요.
난 달아서 좋아. <laughs> 효빈이 좀 세졌다.
어, 그러면.
먹자. 뜨거워 맛있겠다.
괜찮아, 네 용량 초과돼.
어, 왜 의식해?
아, 맛있어. 음.
있잖아. 너 안 먹지 마. 해줄게. 근데 조금밖에 없어.
이렇게 하면 삼천원 가겠지.
탈락스 아닌데?
아, 그냥이야?
내년에도 할 거임?
해야지.
시간이 안 된다고.
수능 끝나고. 아니 내년에 수능 끝나고 아니지?
그리고 수능 끝나고는 이걸 하지 말고 그냥 일월 일일 때
야요.
음주로그.
만나서 음, 그런 걸 하면 되지.
음.
이 종치는 거 이렇게 띵 하고 이렇게.
근데 그때 <clears throat> 딱 갓 스무 살 된 사람들 술집에 엄청 많다던데.
클럽에도. 어, 클럽 조직이
니 혼자 가세요.
얼굴 한 번에 뚫어야지. 이쁘니까 바로 통과.
막혀. 이 아니야, 마요빈 막혀, 막혀.
난 채영이 클럽 춤추는 거 상상했는데.
너 이빨을 안 쓰고 먹어?
어?
어떻게 먹는 혀로 먹어.
뭔 소리야?
근데 왜 벌써 왔어?
피자가 벌써인데?
벌써 왔대.
깔았네. 아, 이거 먹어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현관에
하는 순간.
당장 동영상이면
와서, 와서 가지, 한 조각 드시고 가라고.
땅, 띵동당.
안 젓가락 가질래요.
요즘.
에이, 쟤는 언제 철들려나.
아, 너무 웃겨. 여기 아파.
와, 맛있겠다.
아, 너무 행복.
는 아예 안 봐 이제.
나 와, 웹툰 완전 다 끊은 지 이제 일 년 돼가는데.
나 용량 없어. 나, 나도. 아, 나 딱 하나 봐.
매워.
여신이는.
아, 더 재밌어?
재미없어 그거.
아, 넌 너
맞아, 너무 뻔해.
맞아?
누구?
유리!
아, 박예슬 이런 애들.
박예수?
걔네 다 이경.
아니 전 여친들이잖아.
몇, 몇 달인데.
아, 못됐어. 난 이거 먹어야지. 핫소스 뿌리는 사람 없어? 난 핫소스 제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인데.
너 간장 소스.
칼국수 있어.
음.
아까 배불러서 그러지 않아?
야, 피치가 왜 이렇게 잘 날아나?
음.
근데 나 이제 사실 구글에 치면 다 나와. 응.
나라
아니면 만약에 한국 그러니까.
들은 다 서양적인 거야. 어, 이거 그거 같아. 변기. <laughs>
아, 진짜 더워. 아, 더러워. 니 꺼져.
야야, 저 엄태기 저 얼굴 뚫린다 저.
야, 저기 보고 해, 저기 보고. 그냥 아까 볼바가 사춘기 했잖아.
어.
그래서 공주는 볼바가 괜히.
어, 나만 안 웃겨.
나는 오충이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야.
오리 중에 제일 정직한 오리는?
사이다 어디 있어? 사이다?
오리? 어. 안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
참가노리.
탕강오리가 제일.
참가노리가 제일
정직하지 않지 않냐?
진짜.
쟤 저러다 또 잔다.
도덕.
도덕?
니가 지어냈어.
그 야, 왜 이렇게 잘해?
도덕. 왜 재미없다.
도덕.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니네 학교 가서 한 번씩 써먹는다 진짜 한 표.
까먹어 학교 가기 전에.
야, 야, 또 아무거나 해봐. 또, 또. 아는 사람. 어디 한번 웃어보자.
하나.
너부터 해봐.
제일 머리가 똑똑한 학은?
공학.
수학과 바보들아.
수학 뭐라고?
어?
수학과.
아, 제대로.
진짜 재미없어.
야, 솔직히 방금 지어낸 거 치고는 잘하지 않아?
이건 좀 안 웃겼다. 레알 재미없어. 아, 지원했어?
아, 지어낸 거야?
더 별로야.
그럼 제일 말, 말을 잘하는 물고기는?
원래 있는 거야?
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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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
말미잘, 말미잘, 말미잘.
국어.
아, 근데 니가 지어낸 거 치고 괜찮다.
별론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방구 나올 것 같아.
아, 껴 그냥 말하지 말고.
장밍아웃 해줘, 장밍아웃.
야, 일주일 동안 못 살면 한 번 살 때 얼마나 나와?
먹는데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나와. 몇 번에 걸쳐서 나와.
다 어디로 가는 거야?
살려가자.
뭐라 그랬지? 쟤 뭐라 그랬어?
살로 간다, 살.
살? 뭔 소리야? 어떻게 똥이 살로가 바보야.
똥 안 만들어지니까 다 살려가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신경전.
똥통이 꽉 차 있잖아.
아니 그래 똥이 쌓여있는 거지 그거 어떻게.
아, 싸우지 제발.
그냥 밥이. 응? 야, 근데 치킨 맞나 봐. 또? 대박이네. 대박.
대박.
대충
야, 이거 약간 챌린지 같아. 계속 먹을 게 생겨.
고철.
Oh my god, honeycomb 뱀.
와, 또 도착했어. 끝이 없는 먹방.
자, 외지감자도 있습니다.
아니 먹는. Oh my god.
오, good. 어우, 샘솟는 군침.
있잖아 효빈아, 신경 쓰지 마.
딱다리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닭다리 그냥 대충 가위바위보
줘,
거.
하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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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오케이.
아.
안 내면 이거 얘가 이긴다.
역시.
뭐야?
가위가위보. 이야. Oh yes.
아, 씨.
무장이는 언제나 승리한다.
방금 졌잖아, 방금.
케이크를 어떻게 만든 거야?
내가 한 거 맞아?
응. 먹자, 먹자. 입에 들어가면 똑같지 뭐. 아, 배불러. 배부르지만 먹어야겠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두 개 끄는 사람 딱밥 맞자.
어디?
하나씩 끄기 미션.
오케이.
바로 때려, 바로 사정없이.
아, 뜨거워!
할, 할 준비.
열여덟 살 축하해.
한다.
나이 먹은 거 축하해.
아, 찐따 같아, 찐따. 아, 다시 저 멘트 정하자.
쟤 원래 찐따라서 그래. Feliz cumpleaños. 넌 독일어로 해.
두 개 모았다.
윤정은 컬러.
너 일본어, 니 한국어.
내가 영어 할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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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뭐라고?
어.
네 한국어, 나 영어,
해피벌스데이 하는 거지?
응.
갑자기?
네 독일어, 네 스페인, 네 뭐 할 거야?
중국어.
오케이. One, two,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
Happy birthday to you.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드라마야?
한마디씩 하는 거 아니었어?
어?
같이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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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같이 해야지.
같이 같이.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좀 작게 해요. 그럼 생일 축하.
다시 마. 자, 한국어, 영어,
한국어.
여기라.
스페인어.
중국어.
<laughs> 오케이.
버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야, 누구, 누구부터 할래?
야, 이 중국어.
누구부터?
오.
오케이.
아니, 뭐해. 나 끌려고 했는데.
야, 야, 할라?
야, 하나 더 남았어, 하나 더.
야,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나 더 남았다고?
나 하지 마.
아니, 이거 성냥 하나 더 있다고.
근데 어떻게 당겨?
성냥 하나 더 있어.
후. 야, 근데 연기가 다 음식에 떨어질 것 같아. 야, 너무 너무 미니미니해.
어떡해?
진짜 몹쓸 친구.
시끄러.
어, 냄새. 야, 촛불 다, 아, 이거 불 다시 해.
유진이.
후.
나 끄고 싶었는데.
알겠어.
나도 나도.
촛불 촛불 다시 해.
불러? 다시?
야, 시작 성공할 때까지.
아니 너무 극딜 아니야? 잘해.
어. 야, 따, 따, 야, 야, 하나 하나 야.
가까이서 가까이서. 이 새끼 딱 가까이서 해.
야, 야, 야. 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예!
예! 아 지금 터뜨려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 파이팅!
프라이스 너에스야.
뭘 실카노?
나도 해.
Feliz cumpleaños.
먹자.
먹자 먹자.
먹자.
그러면은 신서유기 틀고 먹을까?
그래.
물개 박수다.
오, 메탈 트는데?
말 뭐라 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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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스리 아라리. <laughs> 어 메테오다. 나 이거 좋아. 빨리 틀어봐 이 새끼야.
아리야.
크게 해줘.
아리야.
임마.
아리야. 소리 십.
우와 똑똑이다.
우와. 오.
예. 예.
원래 색깔
어.
어, 좀 더 된다 근데 실제로는.
진짜 순수하다, 순수해.
Night night care.
<laughs> 왜 여드름 찔렀어? <laughs> 다시 들으면
아리야, 비트박스 해봐.
넌 못하지?
잘 못 들었어요.
역시 넌 그게 한계야.
왜 이렇게 사람 목소리야?
그니까.
아, 솔로 진짜 너무 좋아. 다음 노래 틀어줘. 다음 노래. 아리아 다음 노래. Skip skip. 아리아. 아리아. 다음 노래 틀어줘. 네.
다음 노래 틀어달라고.
오! 오!
아마도.
하는 게 개같지?
왜 이렇게 많아?
아리아.
내
내 얼굴도 개같지 뭐야.
소리 이십. 성공할지어다.
세상은 공평한 법.
아리야? 소리 이십.
아리아나 그란데 같다.
성공이 올 것이다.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민수도 잘 될 거야 아마도. 동갑인 차 살 거야 아마도.
다음.
어?
제발도.
도티.
예키모.
에스키모?
예끼모 이랬는데.
예끼. 이거 썸네일. 예예예. 이 진짜 귀엽게 나온다 이거.
뭐야?
멀리서 나오는 건가?
팔. 야, 이거는
아.
예.
사, 삼.
한번 바꿔줘야 돼.
두 개를 노리기.
바꿔줘야 돼.
기다렸다.